비규제 지역 하양 택지지구에서 배후에 지식산업단지를 끼고 있는 이곳, 바로 경북 경산 하양에 위치한 제일풍경채입니다. 대구경북 아파트와 함께 하양으로 떠나보시죠. 대구경북 아파트는 분양단지 입지, 분양가, 비교입지, 단지 배치도, 동호수 배치도, 평면도, 예상 청약 경쟁률 분석을 제공합니다. 알짜 정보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산 하양 제일풍경채는 경상북도 경산시 하양읍 서사리 이칠팔 하양 택지지구에 위치하는 육백십사 세대의 공급 규모를 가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칠일이었고요. 특별공급은 오월 십칠일, 일 순위는 오월 십팔일, 이 순위는 오월 이십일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육일이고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는 택지지구에 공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칠사부터 팔사까지 공급이 되고요. 입주 예정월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이 되겠습니다. 제일건설에서 짓습니다. 하양 택지지구는 하양역 근처 대구 가톨릭대 효성 캠퍼스 뒤쪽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앞쪽으로는 호반 서밋과 우미린이 위치하고 있고요. 그 안쪽에 에이 세븐 블럭의 제일풍경채가 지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현장에는 경산 지식산업지구로 이어지는 진입도로가 공사 중에 있고요. 지식산업지구는 상당히 큰 규모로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제일풍경채가 위치한 에이 세븐 블럭은 여기가 되겠고요. 거의 미니 신도시 느낌으로 주택 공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반이 육백오십오 세대, 우미린이 칠백삼십칠 세대, 금호 어울림이 육백이십육 세대, 제일풍경채 육백십사 세대, 여기에 엘에이치까지 공급되면은 딱입니다. 근처에 무학고등학교가 있는데요. 무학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대입해서 서울대학교를 네 명이나 보냈고, 고려대학교 아홉 명, 연세대학교 여섯 명, 어, 연세대, 고려대 위치 중요한데 이렇게 썼네요. 그 다음에 경찰대, 과학기술원, 카이스트, 의치한, 육사, 성균관대, 서강대, 중앙대, 한양대, 경희대, 경북대, 거점 국립대 칠십삼 명 이렇게 보냈다고 합니다. 대학교 입시 결과가 중요하죠. 무학고등학교가 상당히 잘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경산에는 두 개의 고등학교가 학군으로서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는 문명고등학교고 두 번째는 무학고등학교인데 그 무학고등학교가 여기 하양에 위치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택지 앞에는 하주초등학교가 있고요. 하양 읍내까지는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대가대를 끼고 있는 하양 읍내이기 때문에 인프라가 상당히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북동쪽으로 진행이 되면 지식산업지구가 있는데요. 여기가 택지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소월지 뒤편으로 해서도 지식산업지구가 형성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양 택지지구는 배후에 지식산업지구를 끼고 있기 때문에 지식산업지구의 공급이 잘 이루어진다면 하양도 덩달아 발전할 수 있는 위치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하양의 경우에는 거의 구축 위주의 아파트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신축이라고 볼만한 곳은 하양 코아루 정도가 되겠습니다. 하양 코아루 삼 단지 일 차, 이 차, 삼 차가 하양에서 기존의 시세를 이끌어가고 있던 곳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하양택지지구가 상대적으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모두가 아시는 이슈일 겁니다. 대구 지하철 일 호선 안심역에서부터 하양역까지 지하철이 연장된다라는 거, 이것도 중요하게 바라볼 만한 사안이 되겠죠. 경산 하양에서부터 동대구역을 지나서 동성로까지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다는 것도 중요하고요. 또 기차역도 지나가고 시외버스 터미널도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다라는 것도 고려해 볼 사항이 되겠습니다. 경산 하양 제일풍경채의 청약 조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니다. 비투기과열지구, 비청약 과열지역, 분양가 상한제 적용 택지지구가 되겠습니다. 택지지구이기 때문에 전매 제한 삼 년이 걸리게 되고요. 해당 지역은 경산시가 되고 기타 지역은 경산시 이외의 경북 그리고 대구광역시가 되겠습니다. 비투기과열지구, 비청약 과열지역이기 때문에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청약이 가능하고요. 팔 호제곱 이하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로 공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일풍경채는 칠사와 팔사밖에 없기 때문에 팔 호제곱 초과에는 해당하지 않으시겠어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분양권 소유자도 주택 소유로 간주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분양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경산하양 제일풍경채 분양가 이십일 층 기준이고요. 발코니 확장비가 무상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무이자를 기대했는데 후이자로 공급이 된다는 점도 기억하셔야겠고요. 전용 칠사의 경우에는 이억 구천칠백칠십만 원, 전용 칠사비의 경우에는 이억 구천팔십만 원, 전용 팔사에이의 경우에는 삼억 사천삼백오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전액 후이자 대출이고요. 잔금 삼십 퍼센트 단지가 되겠습니다. 발코니 확장비가 무상입니다. 비확장을 선택하셔도 공사비를 요구할 수는 없습니다. 발코니 확장비 무상이라는 게 상당히 좋은 옵션이 될 수 있겠죠. 요즘 뭐 발코니 확장비 삼천만 원씩 받는 시대인데 삼천만 원 세이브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필요한 금액을 살펴보겠습니다. 칠사에이 당첨 시 계약금 십 퍼센트 이천구백칠십칠만 원, 칠사비 당첨 시 계약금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천구백팔만 원, 팔사에이 당첨 시 계약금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천사백삼십오만 원이 필요하겠습니다. 택지지구이기 때문에 삼 년 전매 제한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긴 하지만 발코니 무상의 중도금 전액 후이자가 된다는 점은 좋은 옵션이 되겠고요. 하양 실거주 지식산업지구를 바라보고 투자하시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비교 입지 한번 볼게요. 하양 택지지구 내의 호반베르디움과 우미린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 입지 가격 비교는 팔사 기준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현재 호반베르디움 같은 경우에는 사억 삼천만 원 매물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요건 좀 너무 높은 가격이다 라고 보시면 아래쪽에는 삼억 팔천만 원, 삼억 칠천만 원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거래가 보면요, 삼억 육천만 원, 삼억 팔천만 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하양의 경우에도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대책 이후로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비규제 지역의 어떤 풍선 효과 이런 거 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블럭에 위치한 우미린을 보면요, 여기는 매물 등록을 이렇게 삼십일억으로 해놔서 좀 불편하게 되어 있긴 합니다만은 삼억 삼천만 원, 삼억 칠천만 원, 삼억 육천만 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실거래가 한번 볼까요? 여기도 삼억 칠천만 원 이렇게 찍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십이월 십칠일 이후로 비규제 지역 해당이 계약 취소도 막 등장을 하고 있네요. 이런 건 다 배액배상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겠죠. 풍선 효과로 인해서 우미린 또한 상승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만하면은 계약금 대비 프리미엄을 생각하고 진입이 가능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양 지식산업지구의 직주 근접을 원한다면 하양 택지지구에 위치한 제일풍경채 청약을 노려볼 만할 것 같고요. 크게 보면 하양과 암양, 신대부적 요 두 가지를 놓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월 중에 경산 암양의 아이파크가 분양 공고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경산분들 중에서는 이 두 개를 놓고 고민하는 분들도 충분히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진량공단에서 일을 하시거나 하양 지식산업지구를 바라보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제일풍경채 청약을 한번 도전해보실만 하고요. 나는 이 호선 라인을 타고 움직여야 한다, 그리고 진량공단으로 출퇴근해야 한다 하시는 분이 있으면 신대부적을 노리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점이 있다면 하양 같은 경우에는 택지지구이기 때문에 삼 년의 전매 제한이 있지만 신대부적은 택지지구가 아니기 때문에 전매 제한이 없다는 점 또한 기억하실 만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셔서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대구 경북 아파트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구독은 알아서 해주시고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단지 배치도 동호수 배치도 한번 보겠습니다. 컴팩트하게 지어지죠. 동간 간격도 상당히 넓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정남향이 남쪽이 되는데 칠백사 동 같은 경우에 팔사가 거의 정남향을 바라보게 되겠습니다. 칠백일 동 같은 경우에는 남동을 바라보게 되고요. 칠백삼 동, 칠백이 동도 거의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칠사 라인 같은 경우에는 남서 바라보고 있고 남동 바라보는 곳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칠백사 동의 팔사에이가 로얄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고요. 또 칠백이 동 같은 경우에도 팔사 전부가 아래쪽으로 대구가톨릭대학교 조망이 나오기 때문에 팔사만 모여있는 칠백이 동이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린이집이 코앞에 있으니까 말이죠. 뭐 전동 전부 다 조망이 탁 트였기 때문에 아주 시원하고요. 뒤쪽으로 산이 있고 앞쪽으로는 대학교가 있어서 앞뒤 조망이 아주 시원하게 트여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호수 배치도 보시면은 삼십오 층까지 형성되어 있는 동이 있고요. 이십팔 층까지 형성되어 있는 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왕이면 삼십오 층까지 있는 동에 고층을 뽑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겠죠. 이어서 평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사에이의 경우에는 백팔십육 세대 공급이 되겠습니다. 남동과 남서를 바라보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칠사에이의 경우에는 포베이 판상형으로 구성이 되겠습니다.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방이 네 개, 그래서 포베이 판상형이 되고요. 현관 들어오면은 작은 방 두 개가 보입니다. 우측으로는 욕실이 있고요. 복도 팬트리가 있고 거실 팬트리가 있는데, 오, 이렇게 지어졌으니까 상당히 거실 넓이가 넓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요건 상당히 잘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칭찬해주고 싶고요. 주방 왼쪽으로 발코니 이가 있고요. 안방 들어와서 드레스룸, 욕실까지 다 확보가 되어 있다는 점, 어, 칠사인데 구조가 상당히 좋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칠백일 동과 칠백삼 동, 칠백사 동의 남동을 바라보는 라인이 어, 좋을 것 같네요. 칠사비의 경우에는 구십사 세대 공급이 되고요.
남서를 바라보고 세 동에서 공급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베이 판상형으로 구성이 되겠습니다. 방이 네 개 남쪽을 바라보고 있죠. 현관 들어와서 침실 두 개가 보입니다. 좌측으로 욕실이 있고요. 현관 팬트리, 복도 팬트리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수납 한 개가 칠십사 에이 대비해서는 없게 되겠네요. 그렇지만 거실이 좀 더 길게 느껴진다는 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주방, 식당, 거실 넓게 빠졌고요. 발코니는 주방 우측으로 위치하게 되겠습니다. 안방이 이렇게 보이게 되면 어, 여기는 좀 독특하게 드레스룸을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드레스룸은 칠십사 에이보다 조금 더 넓게 느껴지고 이렇게 사모님들을 위한 화장 공간도 상당히 넓게 배치가 되어 있는 점은 칠십사 에이와 비교해 볼 수 있는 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칠십사 에이는 거실과 주방, 팬트리가 좀 잘 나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칠십사 비의 경우에는 드레스룸이 넓은 것이 포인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팔십사 에이 보겠습니다. 주력 평수라고 할 수 있겠죠. 팔십사 에이는 삼백삼십사 세대 공급이 되고요. 이렇게 남서를 바라보고 칠백사 동 같은 경우에는 정남향 가깝게 나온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베이 판상형이 되겠고요. 현관 들어와서 침실 두 개가 보입니다. 좌측으로 욕실, 현관 팬트리, 복도 팬트리 위치하게 되겠고요. 어, 거실이 아무래도 칠십사에 비해서는 좀 더 넓게 느껴지는 건 팔십사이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발코니가 주방 좌측으로 위치하고요. 어, 독특한 점이 안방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있는데 굉장히 넓게 빠졌습니다. 이런 것도 칭찬할 만한 요인이 되겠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주방 식당과 안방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점도 좋은 옵션이 되겠어요. 요거는 팔십사에서는 잘 하지 않는 건데 어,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네요. 일반적인 경우에는 팔십사보다 더 대형 평수에서 이런 구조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당히 동선을 잘 만들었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부분은 한번 이 모델하우스로 살펴볼까요? 자, 현재 팔십사 에이의 드레스룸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 드레스룸이 상당히 넓죠. 자, 이렇게 앞쪽을 보시면은 주방이 딱 보입니다. 여기서 이제 고개를 좌측을 돌려볼까요? 이렇게 돌리면은 이야, 안방까지 딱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조명도 상당히 화이트하게 잘 되어 있고요. 어, 넓은 드레스룸에서 주방과 안방으로 바로 이어지는 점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거실에서 보니까 침실 두 개, 욕실과 팬트리 확인할 수 있고 주방, 식당, 드레스룸 우측으로 나가는 문이 보이네요. 안방까지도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음, 이게 팔십사 에이 포베이 판상형이지 라고 고개를 끄덕끄덕하게 만드는 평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예상 청약 경쟁률 보시면요, 팔십사 에이가 가장 높을 것이고 그 다음 칠십사 에이 그리고 칠십사 비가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팔십사 에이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 될 거고요. 평면도에서도 살펴보셨지만 상당히 넓게 구조가 잘 빠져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칠십사 에이와 칠십사 비에는 평면의 차이가 좀 있고요. 향이나 평면도에서 칠십사 에이가 조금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칠십사 에이의 공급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통장이 조금 더 들어오게 될 거고요. 칠십사 비는 공급 세대수가 적으니까 경쟁률은 높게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생각하실 부분이 이제 경쟁률을 볼 것이냐 통장 개수를 볼 것이냐 이런 문제가 될 건데요. 이런 거는 수요자분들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건 팔십사 에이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분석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에게 영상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구경북 아파트는 여러분이 청약 당첨, 내 집 마련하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운을 빕니다.